하루만에 130만 원이 오른 거야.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여러분. 유럽에서 싸야 더 싸지 않느냐. 유럽에는 6,050유로. 한화로 환산을 하면 이게 853만 원 정도인데 한국 매장가에서는 요게, 안녕하세요, 이만화예요. 오늘은 샤넬 가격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샤넬 비싸다 비싸다 비싸다. 얼만큼 비쌀까? 과연 얼마쯤 있어야 우리가 샤넬을 살 수 있을지 고민 중이세요? 일단 같이 한번 두드려 보자고요. 자, 먼저 classic of classic인 느낌 뭐예요? 바로 앞에 있잖아. 마중 나왔잖아. 제가 한번 공부를 해왔습니다. 오늘은 좀 컨닝 페이퍼를 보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요게 지금 가격이 얼마 전에 인상이 됐어요. 근데 또 인상을 준비하고 있다는 썰이 있더라고. 샤넬 진짜예요? 아니, 근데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요, 여러분, 유럽에서 사는 샤넬이 과연 쌀까? 한국 매장에서 사는 게 쌀까? 요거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요 클래식 라인은 클래식 캐비어 미듐인데 846만 원. 잘못 들은 거 아니야, 여러분. 846만 원. 사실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나는 성공한 사람이다. 왜냐하면 하루만에 130만 원이 오른 거야. 그때는 700만 원대였거든. 아니다, 600만 원대였나? 아, 영수증이 잘 기억이 안 나요. 지금 열심히 제 카드가 갚고 있거든요. 오늘도 열심히 나는 일을 한다. 무엇을 위해서? 클래식을 위해서. 자, 어쨌든 <laughs> 이 클래식 캐비어 미듐은 800만 원대. 그리고 요 보이 미듐. 보이 미듐도 가격이 꽤 나가요. 요거 지금 657만 원. 그리고 요 뉴미니로 올게요. 언니 체인은 여기로 놓을게요. 미니 언니. 요 미니도 사실은 가격이 조금 나가요. 입문템으로 소개를 해드렸지만 사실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는 가격이긴 해요. 왜냐? 슈넬이니까. 요거 지금 가격이 3일까 4일까? 1일까?
4.
4! 맞았어. 469만 원. 지금 우리 PD님들 고개를 절레절레 하고 있는데 요게 지금 여러분들 샤넬이 또 인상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샤넬 또 가브리엘 라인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호보백 아니고 백팩으로 했을 때 요게 스몰 사이즈 블랙 색상이 488만 원. 사실 뉴미니랑 비교했을 때 20만 원 정도 비싼 가격이거든요. 아, 이거 너무 고민된다. 이거 468만 원이고 488만 원이면 이거 뭐 사야 돼?
자, 이번에는 클래식 클러치. 클래식 클러치. 요거 지금 사이즈가 미디움이긴 한데 라지 같은 경우에 아까 얼마였다? 저희가 전화해서 말씀드렸어요. 200만 원 안짝에서 기분 좋게 살 수 있는 샤넬로서 요거 라지 사이즈가 145만 8천 원이고 미디움 사이즈 기준으로는 132만 원. 근데 보이 샤넬은 또 가격이 조금 달라요. 보이 샤넬 같은 경우에는 라지 사이즈 기준으로 182만 원. 조금 가격 차이가 있죠. 자, 그리고 샤넬 클래식 WC 가볼게요. 요것도 저희가 입문템으로 추천을 드렸었는데 가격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나요. 요 WC 같은 경우에는 328만 7천 원. 328만 7천 원. 이게 사실 좀 WC라고 해가지고는 지갑에 속하기는 하는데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나는 사실 클러치랑 WC 둘 중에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비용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클러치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레 저의 개인적인 추천. 하지만 WC를 찾는 또 매니아층이 있기 때문에, 아니요, 매니아층 아니야, 이거는 정말 누구나 다 찾는 그런 라인? 그리고 이 WC도 보이가 있잖아요. 보이 라인은 얼마냐면 325만 원. 클래식 라인보다 37,000원 정도 저렴합니다. 샤넬 비싸다. 너무 비싸다. 유럽에서 싸야 더 싸지 않느냐. 요렇게들 많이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만만의 공떡, 만만의 공떡, 오해야. 사실은요, 한국 매장에서 살 때가 가장 저렴합니다. 요거 한번 팩트 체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샤넬 클래식 미듐 같은 경우에서는 유럽에는 6,050유로, 그리고 환화로 환산을 하면 이게 853만 원 정도인데 한국 매장가에서는 요게 849만 원. 그러니까 tax까지 더하고 뭐 이렇게 가져오는 비용까지 뭐 하면 당연히 한국 매장이 싼 거죠. 그리고 샤넬 클래식 똑딱이 지갑 같은 경우에도 많이 찾으시는데요. 요게 지금 유로로는 440유로예요. 요거 환화로 환산하면 62만 원, 그리고 한국 매장에서는 60만 원입니다. 이렇게 생산국인 프랑스보다 한국에서 사는 게 더 싼 상황이 됐거든요. 근데 그게 왜 그러느냐? 갑작스럽게 환율 변동이 있으면서 급등을 하면서 이게 지금 밸런스가 안 맞기 시작한 거예요. 아니, 프랑스가 제조국인데 프랑스보다 한국 매장이 더 싼 거야. 그러면 어떡해? 샤넬에서는 이런 가격 밸런스를 전 세계적으로 맞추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곧 우리나라에서도 이 가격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조심스레 유추를 해보고, 사실 제가 유추하기보다는 온라인에서 벌써 우리 샤넬을 찾는 언니들이 유추를 하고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게 유로화 기준으로 해가지고는 한 7.8% 정도 인상되지 않을까 요런 생각 해보면서 똑딱이 지갑 그 클래식 기준으로 한 66만 5천 원? 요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샤넬은 지금 사야 돼. 계속해서 가격은 오를 거거든. 여러분 어떻게 가격 정리 뽀개기 도와드렸는데 도움 되셨나요? 아직도 샤넬 사기를 고민 중이시라면 어서 지금 매장으로 달려가! 주인을 찾고 있어요. 구독자 이벤트! 영상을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신 후 응원 댓글과 본인 인스타그램 계정을 남겨주세요. 샤넬 카드 지갑 2개가 주인을 기다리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않으셨죠? 응원 댓글도 기다리고 있을게요. 샤넬의 기운이 당신에게 샤라라라라. 그럼 인스타그램에 소문을 내주시면 당첨 확률이 높아요.